예로부터 나주는 나주평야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넓고 비옥한 평야와 온화한 기후 등으로 이른바 삼백지방이라고 하여 예로부터 쌀, 누에고치, 면화의 산지로 유명했습니다. 이런 나주의 민선 8기에 들어 세 번째 읍면동 현안에 대해 이야기하고 해결책을 찾는 주민과의 열린 소통의 시간을 갖고 있는 송월동을 찾았습니다. 전라남도 나주시는 2월 5일부터 27일까지 읍면동 20곳 순회 일정으로 2025년 윤병태 시장과 주민과의 대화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윤병태 시장은 2024년도 주요 성과 및 2025년 시정 계획 공유와 더불어 시민들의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소통을 통해 지역 발전 현안, 애로사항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에 주안점을 뒀습니다. 2025년 새로운 영산강 르네상스 시대를 향한 나주시정 성과와 비전으로는 먼저 원도심과 영산강 연계 문화, 관광, 스포츠 활성화에 주력하며 지속 가능한 농업과 나주 먹거리 경쟁력 강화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너지산업 선도 미래, 첨단 과학도시 기반 조성과 함께 자족도시 완성과 미래 인재를 키우는 명품 교육도시 조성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오늘 송월동을 시작으로 주민과의 대화는 하루 읍면동 두 곳에서 오전 10시와 오후 2시에 각각 열립니다. 읍면동정 및 지역개발 사업 공유, 2024년 시정 성과 및 2025년 시정 운영 방향 발표, 주민 애로 건의사항 경청, 답변 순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주민들의 현장 목소리를 담아 실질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라며 반복적으로 제기되는 민원은 진행 상황을 명확히 전달해 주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적극 행정을 펼쳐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2024년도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총 380건의 건의사항을 접수했으며 이 중 219건을 완료하고 44건은 추진 중입니다.